우리의 잠재력은 지구를 변화시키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상승 마스터 성모 마리아, 킴 마이클즈를 통해 전달되었습니다. 실제로 대부분의 사람은 신의 왕국이 어떤 곳인지 어렴풋이 짐작하고 있습니다. 그들은 신의 왕국에는 전쟁도, 기근도, 가난도, 착취도, 자연재해도, 질병도 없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대부분의 사람은 자신의 개인적인 삶이나 매체를 통해 보는 많은 활동들이 신의 법칙에 어긋난다는 것을 마음속 깊이 깨닫고 있습니다. 따라서 사람들은 그러한 활동들이 신의 왕국에서는 일어날 수 없다는 사실을 받아들이는 것이 어렵지 않을 것입니다. 지구가 왕국의 완벽함을 비추어낸다면 그러한 활동들은 계속될 수 없을 것입니다. 이러한 균형이 맞지 않는 활동들은 사라져야만 할 것입니다. 그러나 어둠의 세력들, 즉 뱀과 같은 거짓말쟁이들의 가장 교활한 음모 중 하나는 지구상의 상황이 너무 나빠서 신의 왕국에서 찾을 수 있는 완벽함은 이 행성에 결코 가져올 수 없다는 인상을 심어주는 것입니다. 이 세력들은 이 행성에서 일어나는 많은 경건하지 않은 활동들이 거의 불가피한 것처럼 보이게 만들었고, 그 결과 많은 사람은 그러한 활동들이 단순히 인간 본성의 표현이라고 믿습니다. 사랑하는 가슴들이여, 이것이 가장 교활한 음모이며 이 음모는 이 행성의 대부분의 사람의 마음에 매우 강력하게 자리 잡았습니다. 이 음모의 영향은 역사의 안개 속으로 거슬러 올라가며 이 음모를 조장하는 데 사용된 주요 아이디어 중 하나는 죄의 개념, 특히 원죄의 개념입니다. 나는 이전 담화에서 설명했듯이 인간은 창조적인 힘을 실험할 수 있는 안전한 환경을 실제로 부여받았습니다. 이 행성에는 신의 에너지로 만들어지지 않은 것은 절대적으로 없습니다. 따라서 현재 이 행성에 나타나는 모든 불완전한 조건은 영구적인 실제가 아닙니다. 이러한 조건들은 신의 순수한 에너지가 잘못 사용되어 만들어진 것입니다. 그것들은 단순히 사람들이 마음속에 품고 있는 불완전한 이미지를 통해 삶의 화면에 투사된 신기루일 뿐입니다. 예수와 나는 이 과정을 영화 영사기에 비유했고, 여러분은 영화 화면에 나타나는 이미지에는 영구적인 실제가 없다는 것을 잘 알고 있습니다. 그것들은 영사기에 필름이 있는 한 계속 나타날 것입니다. 만약 여러분이 공포 영화를 보고 있다면 화면에 보이는 것이 실제가 아니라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또한 누군가가 영사기의 필름을 바꾸면 영화 화면은 즉시 새로운 영화의 이미지를 반영할 것이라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따라서 최악의 공포 영화조차도 사랑과 용기에 대한 감동적인 영화로 즉시 대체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나의 요점은 간단합니다.
수천 년 동안 어둠의 세력들은 이 행성의 모든 인간을 불완전한 조건의 영구성과 불가피성을 받아들이도록 프로그래밍하려고 시도해왔습니다. 예수가 행한 기적은 사람들이 질병이나 다른 불완전함의 불가피성에 대한 믿음에서 벗어나도록 충격을 주려는 시도였습니다. 예수는 심지어 사람들에게 죽음의 불가피성에 대한 믿음에서 벗어나도록 충격을 주려고 했습니다. 그러나 예수가 보여준 숭고한 본보기를 진정으로 이해하고 내면화하고 받아들인 사람은 거의 없습니다. 그 이유는 그들이 어둠의 세력들의 프로그래밍에서 벗어날 수 없기 때문입니다. 이 프로그래밍의 가장 교활한 효과 중 하나는 모든 사람이 본성적으로 죄인이며 일단 특정한 죄를 지으면 되돌릴 수 없고 죄에서 벗어날 방법이 없다는 생각입니다. 어떤 조건도 바뀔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가슴들이여, 부디 이 거짓말, 여러분의 마음에 투사된 이 교활한 뱀의 거짓말을 꿰뚫어 보려고 노력해 주겠습니까? 이 거짓말은 실제로 하위 영역의 어둠의 세력들이 만든 기계 장치에 의해 여러분의 마음에 투사되고 있으며 이 에너지 총들은 끊임없이 여러분의 잠재의식에 죽음의 광선을 쏘아대고 있습니다. 마치 여러분의 마음속에 확성기가 있어서 여러분은 결코 당신의 신과 하나가 될 수 없는 비참한 죄인이라는 메시지를 끊임없이 방송하고 있는 것과 같습니다. 이것이 바로 내가 떨쳐버리러 온 거짓말입니다. 예수와 나는 여러분이 이 거짓말을 꿰뚫어 보고 그것을 극복하도록 돕기 위해 왔습니다. 우리는 모든 것이 신의 에너지로 만들어졌고 에너지는 진동이기 때문에 어떤 실수, 어떤 제한, 어떤 불완전한 조건도 에너지의 진동을 원래의 순수함으로 되돌려서 지울 수 있다는 것을 여러분에게 설명하기 위해 많은 노력을 기울였습니다. 오 사랑하는 가슴들이여, 제발, 제발 당신의 가슴 속에서 이것을 곰곰이 생각하고 당신이 말하는 것의 진리를 당신에게 보여줄 그리스도 자아로부터 내면의 확인을 받기 위해 노력하세요. 당신의 그리스도 자아는 바꿀 수 없고 신의 왕국의 완벽함으로 대체할 수 없는 불완전한 조건은 실제로 없다는 것을 당신에게 보여줄 것입니다. 불완전한 상황이 바뀌는 것을 막을 수 있는 유일한 것은 현재의 한계가 완벽한 상황으로 바뀔 수 있다는 가능성을 받아들이지 못하거나 받아들이려 하지 않는 당신의 무능함입니다. 당신에게는 자유의지가 있기에 당신은 마음속의 불완전한 이미지를 더 높은 이미지, 즉 신의 진정한 이미지로 의식적으로 바꾸어야 합니다. 예수가 병자를 고치고 죽은 자를 살렸다고 생각하나요? 그는 마음이 너무나 단련되어 잠시도 병든 몸을 보는 것을 허락하지 않았기에 고쳤습니다.
예수는 완벽한 몸만을 보는데 모든 주의를 집중했고 완전한 그리스도 의식을 달성했기에 그의 마음은 너무나 강해서 마음속에 간직한 이미지가 즉시 물질 세계에 나타났습니다. 예수와 나는 모든 인간이 신과 함께하는 공동 창조자라고 설명하려 했습니다. 당신은 영적인 자아로부터 당신의 마음을 통해 끊임없이 흐르는 에너지의 흐름이 있기에 항상 공동 창조를 하고 있습니다. 영화 영사기의 빛과 같은 에너지의 흐름은 당신의 잠재의식 마음에 존재하는 모든 이미지를 받아들일 것입니다. 진정으로 삶을 변화시키고 싶고 전반적으로 행성이 개선되는 것을 보고 싶다면 다음 세 가지를 달성해야 합니다. 마음속의 모든 불완전한 이미지와 불완전한 믿음을 정화해야 합니다. 신의 왕국의 완전함을 볼 수 있게 해주는 그리스도 마음의 더 높은 비전을 추구해야 합니다. 자신의 마음의 힘을 통제함으로써 세상을 다스릴 수 있게 해주는 그리스도 의식에 도달해야 합니다. 이러한 통치를 통해 마음을 단련하여 더 이상 불완전한 이미지를 보거나 힘을 주지 않고 신의 왕국의 완벽한 이미지에만 끊임없이 집중할 수 있습니다. 완벽한 이미지에 집중하는 것을 멈추지 않아야 합니다. 이 세상의 힘이 당신을 조종하여 불완전함을 불가피한 것으로 다시 받아들이도록 허용하지 않도록 경계를 늦추지 않아야 합니다. 예수는 그리스도 의식의 높은 경지에 이르렀기에 즉시 물질 세계의 변화를 나타낼 수 있었습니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도 있었던 이 마음이 당신 안에 있을 때 당신은 예수께서 하신 일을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때까지는 인내심을 가져야 합니다. 물질 세계의 상황을 바꾸는데 시간이 걸린다는 것을 알아야 하기 때문입니다.